국경선 평화학교 건립 기공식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 국경선 평, 평화학교는 이 그 봉사를 하고 또 후원을 하시는 분이 예, 땅 한 평 아니면은 벽돌 한 장씩을 후원을 해서 이렇게 건립을 예, 했네요. 예, 그래서 그 오늘 이 건립 기공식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들의 간절한 염원과는 달리 젊은이들의 통일에 대한 의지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국경선 평화학교의 존재 이유와 사명감은 더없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화적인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 세대들의 의식과 의지가 필수적이며, 그런 전진기지로서 평화학교가 이곳 철원 월하리에 세워졌다는 것에 가슴 뭉클함을 느낍니다. 신록이 물씬한 봄날 원대한 기상을 품고 개교하는 국경선 평화학교의 우수한 인재들이 모여 한반도의 통일과 미래사회의 주역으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앞으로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학교의 발전을 위해 다른 어느 기관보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합니다. 끝으로 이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빈, 그리고 각 기관장님들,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 모두의 앞날에 행운과 행복이 늘 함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